이거는 진짜 약간 고급 스킬이야, 얘들아. 고급 스킬이지만 쓰기도 쉽고 여러분들이 잘 쓰면 로그 계산해서 좀 남들보다 훨씬 더 유연하게 풀 수 있어. 진짜 강력하기도 한데 쉬워, 게다가. 그치? 그러니까 좀 잘 이번에 좀 써먹어 봐. 내가 이거 얘기는 계속 하는데 제대로 쓰는 애들 별로 본 적이 없어. 왜냐면 아직 경험이 없으니까, 그지? 근데 이게 잘 쓰면 되게 쉽다니까. 그러니까 조금만 머리를 써서 쓰면 요 밑변환 공식의 활용을 되게 쉽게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사실은 얘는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 로그 A의 m제곱 B의 n제곱이 있을 때 그 지수와 지수들을 이렇게 앞으로 던질 수 있다. 요거거든요. 그죠? 요거예요. 자, 그런데 요거를 사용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나의 필요에 따라서 이 친구들을 어디에 보낼 거냐라는 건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친구를 만약에 내가 다시 진수 위로 몽땅 올려버리면 얘는 로그 A의 B에 n분의 n이 그대로 올라가면 되고요. 만약에 얘를 밑으로 보낼 수도 있거든요. 밑으로 얘를 보내버리면 얘는 뒤집어서 뭐로? N분의 m으로 이렇게 올릴 수도 있으니까 요 앞에 있는 수는 사실 누구한테 줄 수도 있고 이렇게 진수한테 줄 수도 있고 밑한테 줄 수도 있어요. 그죠? 이런 거는 내가 사실 선택할 수 있는 거야. 뭐 한 사람한테 몰빵해줘서 줘도 되지만 내가 숫자를 적당하게 쪼개서 나눠줄 수도 있는 거라고. 그죠? 이건 상황에 따라서 내가 적재적소에 잘 쓰면 로그 연산 자체에 불필요한 어떤 부분들을 좀 삭제시킬 수가 있어요. 제가 샘플을 좀 보여드릴 테니까 봐봐. 실제로 모의고사 문제들을 풀다 보면 나오는 연산들을 제가 발췌한 건데 이런 걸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자는 거지. 자, 봐봐. 예를 들어서 로그 3k의 a고 로그 k의 a가 있는데 이 두 개가 1대2다 라는 조건을 나한테 줬어. 자, 이걸 가지고 뭔가를 내가 끄집어내야 됩니다. 근데 일단은 비율이니까 이렇게 곱하면 같잖아요. 그러면은 로그 2 곱하기 로그 3k의 a와 1 곱하기 로그 k의 a가 같다라는 식을 내가 받았다고 한다는 거죠. 그럼 이거 어떻게 쓸 거냐 하고 봤을 때 내가 여기서 쓸 수 있는 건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어쨌든 이 2를 잘 정리를 할 건데 진수는 이미 a로 같아요, 둘이. 그죠? 그럼 얘네들이 같을 때 얘를 건드릴 필요는 없잖아. 얘를 위쪽으로 제곱을 올리는 거 의미가 없다고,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보이는 2는 누구한테? 요 밑한테 가는 선택을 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럼 이 밑한테 가면 어떻게 되냐면 3k의 얘는 뭐가 되고 2분의 1제곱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뭐가 될 거니까 k가 될 거니까 양변을 제곱하시면 3k는 k제곱이 되는 거고, k가 양수여야 하니까 k는 누구겠다? 3이겠다. 이렇게 조건을 얻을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유연하게 조건에 맞춰서 써주는 거를 센스 있게 좀 쓰는 거고요. 하나 더 보여줄게요.
자, 이것도 한번 잘 생각해봐. 자, 이걸 이용해서 이제 양수 B값을 구할 거야. 자, 이 두 개가 같대. 근데 이걸 가지고 B를 구하고 싶어. 근데 딱 하고 보니까 밑이 여기는 얼마예요? 3입니다. 그죠? 얘는 밑이 얼마예요? 9예요. 뭔가 이 둘을 좀 맞게, 같게 만들어주고 싶지 않아? 근데 하고 생각해 보면 얘를 3으로 만드는 방법은 여기다 거듭제곱 2분의 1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있는 4를 누구로 쪼개서 2 곱하기 2로 쪼개서 2 하나만 얘한테 보내줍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얘는 로그 9의 2분의 1제곱이 되면서 3으로 바뀌겠죠? 그럼 나머지 2는 진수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잖아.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얘가 뭐가 된다? 로그 3에 1 더하기 4b가 되죠. 그러면 누구하고 누가 같다? 여기 보이는 너하고 너가 같다. 이렇게 세워주면 어렵지 않게 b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뭔 되지? 근데 이게 어렵지도 않아요. 심지어. 얼마나 편해, 그지? 그러니까 요런 거를 좀 밑변환 공식을 잘 확인해서 써봅시다. 요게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였습니다. 됐나요? 자, 47번은 조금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 저는 48번을 한번 풀어 드릴 거예요. 요 문제 한번 보고 그리고 조금 끊었다 가시죠. 예. 아, 47번도 그냥 한번 볼까요? 그래, 47번까지 한번 보시죠. 47, 48. 어려운 건 아닌데 그냥 이런 느낌을 한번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자, 이게 많이 나오는 패턴이기는 한데 어쨌든 A와 B의 관계식으로 로그 AB 구하라는 패턴은 진짜 많이 나오죠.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 한번 잠깐 이 문제의 기본 틀을 한번 생각해 보면 이런 느낌인데 A제곱이 B예요. 음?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로그 AB를 구해라 이런 문제를 사실 내는 거거든. 이게 되게 쉬운 문제죠, 사실은. 어떻게 하면 돼? 여기 보이는 B 자리에다가 A제곱을 넣으면 돼요. 얼마 답은? 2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문제가 사실 이런 문제죠. 똑같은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냥 A와 B의 조건을 조금 더 다른 형태로 뭐로? 이렇게 줬다는 거고, 뭐 다를 거 있나요? 밑은 둘 다 10으로 똑같으니까 여기다 7제곱 주고 여기다가 2제곱을 주면 A의 7제곱이 누가 될 거다? B의 2제곱이 되겠죠.
이해됐을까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여기 b를 좀 구하고 싶어요. 뭐 로그 a에 b가 있는데 a를 b로 바꾸든 b를 a로 바꾸든 여러분들 편한 걸로 하시면 되거든요. 저는 b를 한번 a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2제곱이 7이니까 여기다가 2로 양쪽을 나눠주면 얘는 a의 2분의 7제곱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값은 21분의 8에다가 여기는 a의 2분의 7제곱을 하면 앞에 누가 곱해지면서 2분의 7이 곱해지면서 로그 a만 이렇게 남게 돼서 답은 약분하면 얼마가 돼요? 네, 3분의 4가 된다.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문제 아시겠죠? 자, 이런 거를 일단 우리가 할 건데 조금 그거를 더 복잡하게 준 게 48번이에요. 그래서 요거까지 한번 풀고 좀 끊었다 가겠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 좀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 막 되게 어려운 건 아닌데. 자, 가보도록 합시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일단은 ABC가 2 이상의 세실수라고 줬고 이 숫자가 세제곱근 A가 AB의 4제곱근이라고 줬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어쨌든 4제곱근이잖아. 얘가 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근은 몇 제곱하면? 4제곱하면 AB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제곱근 A라고 하는 애가 AB의 4제곱근이에요. 그러니까 그 근을 몇 제곱하면? 그죠? 4제곱하면 누가 되겠다? AB가 되겠다. 이렇게 이제 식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는 A의 3분의 4제곱이랑 AB랑 같다가 되고요. 자, 양변을 A로 나눠주시면 A의 3분의 4제곱 나누기 A가 B가 되죠. 그래서 B는 뭐다? A의 3분의 1제곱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식에서는 B와 A의 관계를 하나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나식을 좀 이용을 할 건데 이 나식은 문자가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B 대신에 누구로? A로 바꿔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B 대신에 다 A로 바꿔서 써주면 우리는 A와 C에 대한 관계식을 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뜯어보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진수의 곱하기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는 계산하면 로그 AB 더하기 로그 AC가 될 거고요. 얘도 진수의 곱하기니까 로그의 덧셈이잖아요.
로그 b의 a 더하기 로그 b의 c 이렇게 써질 거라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b는 a의 3분의 1제곱이니까 여기다가 a의 3분의 1제곱을 넣으면 요건 값이 3분의 1이겠죠. 이 숫자는. 자, 그리고 여기는 그거의 역수니까 사실 계산 안 해봐도 3인데 뭐 한번 넣어본다고 하면 a의 3분의 1제곱의 a니까 3분의 1제곱이 바깥으로 나가면서 얘는 뭐가 될 거다? 3이 될 거다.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를 더한 게 지금 여기에 있는 4랑 계산이 되면요. 이게 이제 넘어가서 얘가 넘어가면 1이 되고요. 3분의 1이 넘어가면 이제 1 빼기 3분의 1이니까 우변이 뭐가 될 거냐면 3분의 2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뭐가 나오냐면 로그 a의 c, 로그 a의 c, 그리고 여기는 로그 b의 c가 나옵니다. 근데 로그 b의 c가 나오는데 b 자리를 a의 누구로 보면 3분의 1로 보면 얘는 a의 3분의 1 c가 되고요. 자, 근데 뭔가 얘네들을 좀 계산하고 싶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에 3분의 1을 앞으로 던지면 3이 될 거고, 그리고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면 얘는 뭐로 세제곱으로 이렇게 올릴 수 있다는 것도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는 계산해 보면 로그 a의 c 곱하기 c의 세제곱은 c의 몇 제곱 되고 4제곱 되고 이게 이제 3분의 2가 됩니다. 그래서 a를 누구로? C의 4제곱으로 만드는 지수가 3분의 2다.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죠? 너무 막혔나요? 이거 4 해서 이렇게 나눠도 되긴 한데, 그죠? 뭐 어쨌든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의 목표는 다 끝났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것은 a는 c분의 b의 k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요 이제 b 대신에는 a의 3분의 1제곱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너는 a의 3분의 1제곱 이렇게 쓰면 되고요. 얘는 c 대신에 뭔가를 넣어야 되는데 c의 4제곱이 너니까 요거는 이렇게 4분의 1, 4분의 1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c가 뭐가 되냐면 a의 6분의 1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는 c 대신에 a의 6분의 1제곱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눠서 누구 제곱? K제곱이 a여야 하는데 3분의 1 빼기 6분의 1이면 6분의 1이죠. 6분의 1k가 지금 a의 1제곱과 같으니까 k는 얼마면 된다? 6이면 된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어요. 이게 48번입니다. 자,